문재인대통령이 특등머저리? 문재인 대통령, 이러다가는 진짜 특등머저리가 됩니다. 지난 1월 15일 북한의 김여정이는 한국 정부를 특등머저리라고 비난했습니다. 우리 국방부가 북한의 심야 열병식 정황을 포착하고 이를 정밀 추적 중이다라는 발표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망척스런 비난에 대해 우리 정부는 공식적인 반응이 전혀 없었고 대통령의 최측근이라는 집권당의 윤건영이라는 자가 나타나서 더 과감히 대화하자는 뜻이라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초등학생도 알만한 내용인데 문재인 대통령 측근들의 수준을 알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집권 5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본인은 지난 1월 18일 대통령께서 신년 기자회견을 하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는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현실에 대해 일의 우선순위를 전혀 구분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대통령께서는 현재 우리나라가 직면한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대통령이 사리 판단을 못하면 참모들이라도 챙겨야 할 터인데 윤건영이 같은 기초적인 자구조차 해석하지 못하는 것들을 곁에 끼고 있으니 나라꼴이 우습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작년도 우리나라의 출생아 숫자가 몇 명이었는지 아시는지요? 본인은 대통령께서 지난 수년 동안 이슈가 되었던 월성 원자력 발전소의 경제성을 조작하여 국민들을 속이고 멀쩡한 발전소를 불법적으로 폐쇄한 것에 대해 어떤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본인은 대통령의 친구가 시장으로 있는 울산광역시 시장 선거 과정에서 저지른 불법 의혹에 대해서도 의견 표명을 유보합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인사 문제에 전횡을 일삼아도 따지고 싶지 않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과 측근들의 비열한 행위들을 파헤치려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어도 참을 것입니다. 본인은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발생한 코로나19의 집단 발병이 대통령과 정부의 책임임을 알지만 모른 척 할 것입니다. 본인은 정부가 백신을 제때에 구하지 못해 국민들의 생명이 위협을 받아도 정부를 비난하지 않겠습니다.
본인은 30번 넘게 어설픈 정책으로 집값을 폭등시켜 서민들의 꿈을 앗아갔어도 문재인 대통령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과 측근들의 언행으로 말미암아 군대의 기강이 해이해졌어도 입을 닫고 있겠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법을 자기 편만 유리하게 고무줄처럼 적용해도 대통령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두고 비급하게 저울질을 하고 있어도 눈 감고 있을 것입니다. 본인은 적군에게서 우리 국민이 총에 맞아 죽어도 가만히 있는 대통령을 보고도 모른 척 할 것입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국민들의 편을 갈라놓아서도 입을 닫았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시진핑에게 비굴하게 굴거나 손주뻘 되는 김정은이에게 애걸복걸하는 모습을 보였어도 꾹 참고 있었습니다. 본인은 김정은이가 판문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을 폭파해도 가만히 보고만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김정은이가 핵무기로 우리 국민들을 몰살시킨다고 공갈을 쳐도 입을 닫고 있는 대통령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이마에 때도 안 벗겨진 김여정이가 우리 정부 문재인 대통령을 특등머저리라고 비난해도 모른 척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제 당신의 임기는 1년 남짓 남았습니다. 정확히 50년 전인 1971년도 우리나라의 출생아 수는 102만 4,773명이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출생아 수는 27만 5천 명 선이었으니 75만 명이 줄었습니다. OECD 37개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꼴찌였고 수치는 0.8이었습니다. 이대로 10년만 방치하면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기 마지막 연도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단 한마디라도 인구 절벽에 대한 말씀이 있으실 줄 알았습니다. 본인은 대통령께서 성군으로 남던 우군으로 남던 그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우군은 어리석은 임금을 뜻합니다. 다만 대통령께서 우리 배달민족이 이어온 반만년 역사만큼은 이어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대통령께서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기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본인은 출산절벽으로 나라가 망하는 모습을 보고도 못 본 채 하면서 자기 앞가림만 하려는 대통령을 우리 국민들은 절대로 그냥 두지 않을 것임을 천명합니다. 그것조차 못한다면 대통령은 김여정의 말처럼 특등머저리라고 자인하는 꼴이 됩니다. 황금손은 출산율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대안들을 지속적으로 제시하겠습니다.